자, 어제 저녁에 어, 가볍게 물티슈로 쿨러, 쿨러 부분 먼지 닦아줬고, 뭐 주변 부분 여기저기 닦아줬고, 그 다음에 벤치마크도 돌려봤는데 생각이 나서 요 에어건으로 에어건으로 먼지 청소를 해주려고 합니다. 자, 밖에 나가서 먼지 좀 털어주고 올게요. 자, 밖에서 먼지를 청소하고 왔습니다. 사실 이걸로 막 엄청나게 먼지가 깨끗하게 청소되는 그런 건 아니에요. 속에 낀 거 뭐 사실 다 뜯어서 열어서 해야 되는데 뭐 그렇게까지는 할 수는 없고, 음, 뭐 어쩔 수 없죠 뭐. 그럴 수는 없는 거고, 제가 가능한 선에서는 많이 에어건으로 바람 쏴주면서 밀긴 했는데 막 그렇게 막 특별하게 뭐 잘 모르겠습니다. 예. 제가 할 수 있는 선 안에서 그냥 적당히 한 거고. 아, 이거 물티슈 닦은 다음에 먼지가 좀 묻었네. 이거 닦아줄게요. 이건 그냥 물얼룩 같은, 예, 먼지가 아니라 물얼룩이네. 예. 그런 거고, 뭐 외관에 뭐 특별히 특별히 뭐 음, 글쎄요. 테스트가 통과했다 뭐 이건데 티 사칠공? 티 사칠공 맞나? 뭐 뭔 소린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앞면에 여기 그래도 흔적이 조금 남긴 하네요. 그 그래픽카드 지지대 달았던 거 열심히 밀어주긴 했었는데. 자, 그러면 뭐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말고도 그냥 본체 대청소 해야 되는데 까마득하네요. 먼지가 가득해서. 오픈 케이스로 쓰면 이렇게 좀 먼지가 많습니다. 자, 지금이 오후 네 시 칠 분 지나고 있고, 아, 청소 아까 해주고, 아, 물티슈로 한번 닦아줘야죠. 잠깐만요. 자, 물티슈를 가져왔고, 보자. 최대한 뭐 닦아주긴 했는데, 예, 물티슈에 물얼룩이 여기 남았었네요. 어딜 또 막 이렇게 닦아주면은 좀 깨끗해질지. 요 틈을 닦을 수가 없는데, 보면 옆에서 보면 요 틈으로 뭔가 먼지가 많이 낀 것처럼 보이거든요. 근데 특별히 뭐 이걸로 한다고 닦이는 것도 아니고, 예, 무리하게 닦지 않겠습니다. 요, 요거 행여나 휘거나 뭐 좀 그럴까봐. 음, 이거 뭐가 묻은 것 같은데, 여기도 아마 써멀 패드가 붙었던 자리 같은데, 뭐가 이거 보이죠? 이거 뭐야 이거? 어디 긁혔나? 응? 어, 어디 살짝 긁힌 것 같죠? 좀 긁힌 자국이긴 하네요. 언제 긁혔니?
요 앞부분 그 그래픽카드 지지대 끼우는데 여기가 기울어져 있으니까 지지가 안 돼서 스티커로 붙였던 자리인데, 애초에 그 지지대 자체에 스티커가 있었고 그 얼룩이 좀 남았길래 물티슈로 박박 문지르니까 닦이는 느낌이 또 들긴 하네요. 어찌나 날카로운지. 어, 이제 닦인 것 같은데? 지금 물기만 좀 남아있고 미니까 또 닦이는 것 같네. 그리고 위에 불 들어온 부분 이렇게 닦은 다음에 닦은 다음에 물기 살짝 말리고 이렇게 살짝 말리고 그, 네, 이런 걸로 얼룩 같은 거 얼룩 같은 거 없어지게 좀 닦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물기 안 남게 곳곳에 닦아주고, 아까 여기 요 부분 음, 먼지가 묻은 게 아니라 그냥 물얼룩이었고, 물티슈 때문에 생긴 물얼룩이었고, 닦아주고. 자, 그러면 이제 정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게 모양, 아, 반대구나. 다 디피, 디피, 들어가라. 디피, 디피, 이것도 디피, 요게 에이치디엠아이 모양 다르게 생겼고, 에이치디엠아이 꽂고, 그 다음에 피씨아이 슬롯, 요거 보호대, 보호대? 음, 뭐 덮개 끼우고, 그 다음에 요거 이렇게 넣어서 잠시 기다려놓고, 아이고 무거워라, 아이고 무거워라. 거기 파워선 두 개 있고, 혹시나 몰라서 다시 한번 보여주고, 자, 눈앞에서 보여주고 닫아야지. 혼자 하려니까 피곤하네요. 집어넣고, 위치가 그래픽카드가 네, 슬롯 이쪽에, 슬롯 이쪽으로 살살 그냥 힘주지 말고 알아서 무게로 눌려서 들어갔고, 그러면 요거 닫고 덮개 닫고 덮어버리고, 이거는 보증서 잡다한 거 별로 중요하지 않은 건데 뭐 있으면 좋을 수도 있고요. 이렇게 해서 덮고, 상자가 이렇게 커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정리가 끝났습니다. 아유, 십 분이나 걸렸네 이거 하는데. 그러면 어이 피곤해. 어이 피곤해. 그러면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삼공팔공 함께해서 더러웠고 다신 보지 말자. 자, 조택이라는 회사 그리고 삼공팔공 함께해서 더러웠고 다시는 보지 말자. 잘가라 zotac. 아, 아, 사십 시리즈에선 좀 달라졌는지 모르겠네요. 근데 쿨러가 시끄러운 건 여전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물론 제가 직접 써본 건 아니고요. 한번 써보니까 한번 당해보면 아, 그 회사에 대한 이미지 그런 게 있어서 아, 손이 안 갑니다. 저는 이 삼공팔공으로 심하게 당해봐서 써멀, 써멀 그리스나 써멀 패드 제대로 안 해놓는 회사로 저는 인식하고, 쿨러도 시끄러운 회사로 인식하고, 그래서 뭐 발열은 높은데 소리는 시끄럽고, 아니 발열이 높을 거면 성능이라도 더 좋든가, 그것도 아니고, 그러면 쿨러가 시끄러울 거면 쿨러가 시끄럽게 돌아가면 발열 잘 잡기라도 하든가, 또 그것도 아니고, 그럴 거면 발열 높고 쿨러 시끄럽고 성능은 또 그렇게 우수하지도 않고 가격이 또 그렇다고 뭐 엄청 싼 건 또 아니었어요, 그 당시에 다른 회사들이랑 비교해서. 그럴 거면 조택이라는 회사를 살 이유가 있나 <laughs> 싶긴 하네요. 지금 사십 시리즈에서는 어떻게 됐는지 모르겠으나 어, 뭐 일단 제가 겪었던 삼공팔공 때는 그랬습니다. 유일한 장점이라면 어, 에이에스 기간이 오 년이라는 거. 근데 그것 때문에 그래픽카드를 사용하는 그 몇 년간을 고통받는다? 아, 그럴 이유가 있을까요? 그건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이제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겪어본 바로는 제 기준에서는 아니라고 봅니다. 그럴 필요가, 그럴 필요가 없다고 느껴요. 그 이 년이 사실 뭐 해외로 보내는 것도 무료로 이 년 알엠에이가 완전히 무료라면 저는 그럴 만한 가치가 약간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하지만 완전히 무료도 아니에요. 이만 원이라는 알엠에이 비용, 그러니까 홍콩으로 처음 보낼 때의 그 비용은 사용자가 부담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글쎄요, 사실상 유료 에이에스인데 굳이, 굳이, 굳이? 예, 굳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러면 이제 잡담 마치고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